안녕하세요. 저는 윤승재입니다. 예, 이공삼공 모임에서는 길게 말하면 좀 눈치를 주는 분위기여서 어, 아쉬웠는데 이렇게 이십 분 동안 저 혼자 어, 떠들 수 있는 시간을 주시니 매우 기쁩니다. 예, 제 뒤에 발표자 또 한 분 계시다고 해, 하셔가지고요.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칠십칠 년생이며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초등학교 부부교사였고 위로는 칠십육 년생 누나가 한 명이 있습니다. 저희 집은 맞벌이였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비교적 풍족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부잣집 딸 출신이셨고 남에게 베풀기를 무척 좋아하시는 배포가 크신 분이었습니다. 반면 저희 아버지는 할아버지께서 어릴 때부터 편찮으셔서 소년 가장으로 자수성가하신 분이었고 돈 모으는 거를 매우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집은 돈 문제로 부부싸움을 많이 하였습니다. 저희 집은 원래 신앙이 전혀 없는 집안이었는데 제가 태어나기 직전 칠십육 년에 저희 할아버지께서 위암으로 돌아가시면서 유언으로 뜬금없이 너희들은 교회에 다녀라 하셔서 교회에 다니게 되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도 믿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 후 어머니께서 거듭나셨고 어머니를 통하여 저희 외갓집 식구들 대부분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저는 가족을 따라 어, 세 살, 네 살 때부터 그 서울 충무로 대한극장 옆에 있는 서울침례교회에 다녔습니다. 어머니의 신앙은 뜨거웠고 또 아이들을 좋아하셨기 때문에 평생 유초등부 교사로 섬기셨습니다. 교회는 저에게 있어서 항상 재밌고 즐거운 곳이었고 저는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믿게 되었습니다. 제가 국민학교 삼 학년 때에 목사님이 바뀌시면서 저희는 다른 침례교회로 옮기게 되었는데요. 그때 한 전도사님께서 저에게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갈 구원이 있냐라고 물으셨습니다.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 당황스러운 질문이었습니다. 저희 누나는 잘 모르겠다라고 솔직하게 대답을 했지만 저는 어차피 들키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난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뻔뻔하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는 인생 철학이 매우 분명하신 분이셨습니다. 남이 훔쳐갈 수 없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뱃속에 먹는 것이고 하나는 머릿속에 공부한 것이다. 맛있는 것을 풍족하게 해주셨고 교육열, 교육열도 매우 높으셨습니다. 저는 그런 어머니의 성향에 완벽하게 부응하는 기쁨의 아들이었습니다.
저는 맛있는 것을 많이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있었고 또한 공부에 대한 남다른 재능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그런 저에게 사교육을 집중적으로 투자하셨고 저 또한 공부를 잘해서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무척 좋았습니다. 어머니께서는 항상 저에게 어, 영향력을 가지는 큰 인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다고 당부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의 뜻도 모르고 그냥 어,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고자, 그리고 나름 공부를 하면서 성취감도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해서 대망의 서울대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에 입학한 이후에 저는 삶의 목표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계속 열심히 공부하기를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본인도 대학생 때 많이 놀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제가 해보고 싶은 것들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술도 먹어보고 싶고 여자도 사귀어보고 싶고 하고 싶은 취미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입학 직전에 담임 목사님을 찾아뵙고 술 먹는 거에 대한 성경적인 견해를 여쭤봤더니 목사님께서 안 먹는 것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원하는 답변을 얻지 못한 저는 다른 전도사님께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전도사님, 제가 술이 너무 마시고 싶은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벼락으로 저를 치실까요? 그랬더니 그 전도사님이 저를 딱 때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얌마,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울리시는 분인데 고작 그런 걸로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당장 벼락 맞아 죽지는 않는구나. 그때부터 나름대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자유롭게 술자리를 하면서도 그 술자리에 대한 고민은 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공부도 안 하고 놀러 다니며 방황, 방황하는 대학 생활을 보냈습니다. 참고로 서울대학교는 옛날에 학고가 없었습니다. 저의 또 다른 고민은 바로 어머니께서 제게 심어놓으신 비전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거물이 되어야 하는가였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사도 바울도 모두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비참하게 살다가 순교했다는 사실이 어머니의 말씀에 강한 의구심을 갖게 하였습니다. 대학 사 학년 때 청년부 수련회를 갔을 때 자신을 주님께 헌신하는 그런 결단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이 찬송이 흘러나올 때 저는 도저히 제 자신과 삶을 주님께 드리겠다고 약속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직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잘못 헌신했다가는 멋있게 사는 것이 아니라 뭔가 구질구질하게 살 것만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방황의 긴 터널을 지나고 있을 때에 집에서는 부부싸움이 점점 심해졌고 저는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고자 군대에 입대하기로 하였습니다. 정처 없이 표류하는 제 인생 속에서 제가 가진 유일한 질문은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였습니다. 논산훈련소에서 소대장과 면담을 하는 자리에서 저는 제 고민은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아닌가, 이게 제 최대 고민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소대장이 갑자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미친놈을 봤나? 그럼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죽어 계시겠냐? 누가 미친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그 사건은 아무튼 충격적인 사건이었고 저는 군생활 동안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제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제대하면 모든 것을 국가에 반납한다는 말이 있듯이 제대 후 대학원에 진학한 후에 저는 다시 은혜를 잊어버리고 탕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교회를 가는 것이 귀찮았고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십, 바로 십오 년 전인 이천팔 년 십일월 말에 저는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어머니께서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지셨고 집 근처에 서울 아산병원에서 수술을 받았습니다. 예후가 매우 안 좋은 지주막하 뇌출혈이었고 이렇게 당혹, 당혹스럽고 믿겨지지 않는 현실 앞에서 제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평생 저를 사랑하고 격려해 주신 어머니께서 이렇게 된 것은 정말 세상이 무너진 것 같았습니다. 그날부터 병원 로비에서 밤을 새면서 사복음서를 읽기 시작하였고 하나님께 간절히 병 낫기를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를 고치신 이야기는 저와는 전혀 관계없는 스토리에 지나지 않았고 어머니는 일 차 봉합수술 후에 후유증으로 뇌가 부풀어 올라 다시 의식을 잃으셨고 이 차 수술에서는 두개골을 떼어내야만 했고 그래도 뇌가 계속 부풀어 올라서 삼 차 수술에서는 뇌 일부를 잘라내야만 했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아무것도 움직이지 못하고 반응하지도 못하는 식물인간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절대적인 절망 가운데서 아산병원 안에 있는 교회 목사님의 주일 설교가 제게 크게 들렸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에 나오는 도마를 우리가 의심 많은 사람이라 평가절하하는데 원래는 사람은 보이지 않으면 믿기 어려운 게 정상이라는 게 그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따라서 믿기 어려우면 주님께 보여달라고 하라는 거였습니다. 보지 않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보고 나서 믿는 자가 되는 게 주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 주 어느 밤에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라는 라는 신앙서적을 읽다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기꺼이 들어주신다라는 구절을 읽었습니다. 저는 절대로 동의할 수 없었고 화가 나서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좋으신 분이라는 거 저는 못 믿겠습니다. 살아계시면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때 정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정확, 정확한 설명인지는 모르겠지만 제 마음속에 어떤 선명한 그림 같은 게 떠올랐는데 제 자신은 맨 아래쪽에 있는 죄인인데 하나님은 아주 높은 맨 위쪽에 계신 고귀한 분이셨습니다. 근데 그 둘 사이에 엄청난 간격을 예수 그리스도로 덮어서 연결해 버리셨습니다. 순식간에 저는 제 주제 파악을 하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엎드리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제 슬픔은 오히려 충만한 기쁨으로 바뀌었고 제가 밤낮을 붙잡고 있던 성경은 더 이상 과거에 일어났던 남의 이야기가 아닌 살아 움직이며 제 삶 속에서 성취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을 읽었을 때 저는 어머니 뇌출혈에 대한 기도 응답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우리가 죽어도 부활하고 살아있어도 영원히 죽지 않는다면 지금 당장 이 몸이 죽고 사는 문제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저희 가족을 위해 자기 아들을 죽이기까지 사랑하신다면 우리 가족이 죽고 사는 것은 좋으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쪽으로 정하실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이 부족해서 어머니를 일으키지 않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이 과정이 저희에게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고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길이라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살면서 하나님은 그저 뭐 해라, 뭐 하지 말아라 제 삶을 제한하면서 잘하면 보너스를 주시고 못하면 벌을 주는 분인 줄 오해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 곁에서 간병을 하면서 말씀으로 알게 된 하나님 아버지는 마치 탕자의 아버지처럼 아들이 돌아오기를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다리시고 한없는 은혜의, 은혜로 기쁨의 잔치를 베풀어 살찐 송아지를 먹이시, 먹이시는 좋으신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빵과 생선구이를 먹이시고 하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이 제 마음속에 깊이 꽂혔습니다. 내 양을 먹여라. 젊은 시절에 오랜 방황을 마치고 제 삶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양을 먹이는 것이 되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제가 영향력 있는 자리로 올라가길 바라셨지만 제가 어느 자리에 가든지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아버지의 은혜와 능력으로 되는 것이라면 꿈은 제 능력이 아닌 아버지의 스케일에 맞춰서 잡는 것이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백만 명을 먹이는 사람이 되는 것에 제 꿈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천구 년까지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는 저는 결혼을 해서 애를 낳으면 아버지의 마음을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예쁜 아내와 결혼하였고, 이제는 처음 다, 다녔던 교회와 같은 서울침례교회에서 믿음의 생활을 한 지 벌써 이 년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예배만 드리고 도망갔는데 그때 언제 모임에 나올 거냐고 압박하던 정은덕 자매님의 부리부리한 눈이 무서웠습니다. 제가 서울침례교회에 적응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은 작년 형제회에서 연천 계곡에 놀-, 놀러 가서 물놀이를 하고 삼계탕 파티를 했을 때와 또 옥상에서 돼지 목살 바베큐를 했을 때부터입니다. 아내가 찬양 연습하러 일요일 아침 일찍 가자고 할 때에는 그게 그렇게 귀찮고 언짢았는데 교회에서 숯불 바베큐를 한다고 하니까 전날부터 고기 먹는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잠들었고 아침 일찍 혼자 버스를 타고 교회로 달려간 제 모습이 기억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공삼공 부부들에게 한솥 도시락을 먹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를 닮아서 그런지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밥을 먹고 있는 젊은 부부와 아이들을 보고 있으면 눈빛이 반짝반짝한 게 얼마나 귀엽고 기특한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형편없는 저에게 이렇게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항상 오래 참으시고 여러모로 고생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이 아니면 저는 아무 소망 없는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더욱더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지금까지는 잘 못해왔지만 언젠가는 저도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아들이 되기를 다짐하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